평화로비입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성프란치스코의 어, 회계생활, 삶에 대해서 어, 잠, 생각해보는 것을 잠시 멈추고 어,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지난 팔월 이일 어떤 날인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네, 포르치운쿨라의 천사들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 축일이었어요. 우리 프란치스칸에게는 가장 큰 축제 중에 하루이죠. 왜냐하면 포르치운쿨라가 우리 프란치스칸의 못자리, 프란치스칸 무브먼트가 태동했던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속 프란치스칸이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프란치스코 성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팔월 이일이 우리 프란치스칸들에게 중요한 날이다. 그래서 기쁘게 복된 하루를 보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제가 그 축일을 지내면서 갑자기 머리 뒤통수를 땅 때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아, 왜 미리 이 영상을 만들지 않았을까? 왜 못했던가? 거기까지 제가 생각이 좀 짧았어요. 그냥 하루하루 삶에 대해서 그냥 쭉 살다 보니까 팔월 이일이 가까워졌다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으면서, 아, 프란치스코 그 포르치운쿨라와 포르치운쿨라의 전대사, 그리고 그 의미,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눌 기회를 놓치게 된 거죠. 만약에 이 영상을 미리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아마도 포르치운쿨라 이 축일을 더 의미 있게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요. 하지만 늦지 않았어요. 왜냐? <laughs> 이제 한 삼, 삼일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포르치운쿨라의 어떤 중요성을 어, 한번 되새겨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프란치스칸 생애에 대한 영상을 다음 주로 미루고 오늘 포르치운쿨라의 의미와 그리고 전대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어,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그래요. 포르치운쿨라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태리의 그 로카마조레라는 그 성곽, 그 안에 있는 아시시라는 도시에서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작은 소성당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죠. 뭐 지금은 그 위에다가 대성전이 지어져서, 어, 천사들의 성 마리아 대성전, 그리고 포르치운쿨라 어떤 소성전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곳은 프란치스코가 회개 생활을 시작하면서 다미아노 성당에서 기도를 하던 중에 다미아노 성당에 걸려있던 다미아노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게 되죠. 프란치스코야, 무너져가는 내 집을 수리하여라. 그 음성을 듣고 프란치스코가 제일 먼저 했던 게 다미아노 성당의 수리였어요. 그리고 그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또다시 수리할 성당들을 찾기 시작을 합니다. 두 번째로 수리한 곳이 베드로라는 성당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수리했던 그 성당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입니다. 그 포르치운쿨라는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참 작은 경당이에요. 아마도 제 사무실 정도의 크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길이가 약 사 미터, 칠 미터 정도 되는, 어, 작은 성전이죠. 그래서 이제 프란치스코가 다 무너져가는 포르치운쿨라를 이제 다시 짓게 되고요. 수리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초기 생활에 리보토르토라는 곳에서 이제 프란치스코의 회개에 감명을 받은 몇몇 동료들과 함께 생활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천이백팔 년도에 어, 마티아 사도 축일에 프란치스코가 포르치운쿨라 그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 참여하던 중에 그날 복음의 말씀을 듣고, 아! 이게 바로 내가 찾던 바다. 이게 바로 내가 정말로 살기 원했던 삶이구나 라고 깨우침을 느끼고 형제들과 함께 그 마테오 복음 십 장 특히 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원회칙, 삶의 중심에 두고 가난을 중심으로 한 회개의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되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프란치스칸 영성 파트에서 다음 그 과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언급만 하고 지나갈게요. 그리고 그 음성을 들은 그 복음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긴 프란치스코는 천이백구 년도에 이제 교황님을 찾아가서 구두로 프란치스칸들이 살아가야 할 회칙에 대해서 인준을 받게 되죠. 그리고 천이백십이 년도에 그 주님 수난 성지주일에 프란치스코를 따르고자 하는 글라라, 글라라가 몰래 이제 집에서 나오게 되고 프란치스코와 형제들을 따라서 노래를 부르면서 포르치운쿨라로 다다르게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 삭발례를 하게 되고 글라라 수녀회, 그곳에서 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프란치스코가 리보토르토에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자 이제 그곳 포르치운쿨라에서 이제, 어, 회개의 삶을 동료들과 함께 시작을 한 곳이에요. 즉 포르치운쿨라는 프란치스칸이 태동했던 바로 그곳이죠. 그리고 글라라, 우리 프란치스칸 제이 회라고 할 수 있는 글라라 수녀회가 그곳에서 또 태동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프란치스칸들이 이제 다른 지역으로 선교 혹은 복음적인 사목을 하기 위해서 파견되기 전에 포르치운쿨라에서 모여서 기도를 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회개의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을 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복음적인 회개, 가난을 중심으로 한 회개의 삶을 살고 그 말씀을 선포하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했던 곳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죠. 그리고 형제회가 커지고 많은 형제들이 다른 지역에서 살 때 이제 우리가 주기적으로 돗자리 총회라는 것을 하게 됐는데요. 성령 강림 대축일에 많은 형제들이 포르치운쿨라에 모여서 돗자리 총회를 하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나누고, 그리고 포르치운쿨라를 바라보면서 자신들이 회개 생활에 시작했던 그 원정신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돌아갔던 곳, 그 곧 우리 프란치스칸들에게 있어서 어떤 마음의 고향 같도, 고향과도 같은 곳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죠. 그리고 마침내 천이백십육 년에 교황 호노리오 삼 세로부터, 어, 칠월 삼십일일에 그곳에서 전대사를 베풀 수 있다라고 이제 허락을 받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포르치운쿨라의 전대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은 조금 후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프란치스코가 마침내 자신의 삶을 마감했던 곳, 천이백이십육 년 시월 삼일에 그날 밤 형제들 주변에 그리고 자신의 삶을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회개 생활을 마무리했던 바로 그곳, 그곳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죠. 즉 프란치스코가 회개를 시작을 했고 더 나아가서 프란치스칸 회개 운동이 태동했던 곳임과 동시에 프란치스코가 자신의 삶을 마감했던 곳, 그곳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입니다. 그래서 이 포르치운쿨라의 작은 성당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못자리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곳을 꼭 방문해 보고 싶어 합니다. 저에게도 두 번의 기회가 주어졌어요. 이천육 년도 그 유기서원 사 년차 때 이천칠 년 종신서원을 발하기 전에 우리 동기들과 함께 그곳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아씨시, 그리고 포르치운쿨라, 그리고 주변의 많은 프란치스칸 성지들을 방문하면서 저 또한 프란치스코를 닮아서 정말 가난하고 겸손하고 복음적인 회개의 삶을 살기 위해 다짐했던 곳, 그곳이 바로 포르치운쿨라이고 그곳이 바로 아시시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 제 기억이 맞다면 이천십칠 년일 거예요. 그 미국에 있는 청년들과, 어, 다미아노 신부님과 저와 함께 다시 아시시를 순례를 하면서 포르치운쿨라를 방문했었고요. 청년들과 그날 그 밤에 포르치운쿨라 성전 앞에서 그 공터에서 떼제 기도도 부르고 노래도 부르고 우리의 프란치스칸 성지순례 여정에 대해서 나눔을 했던 참 저에게는 기억이 많이 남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얼마나 이 포르치운쿨라라는 작은 성당이 우리 프란치스칸들에게 중요한가. 우리가 형제의 숫자가 많아지고 더 큰 수도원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일 때마다 끊임없이 뒤를 돌아보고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그 작은 가난하고 겸손하고 정말 인성을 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우리 프란치스칸이 그 삶을 쫓아서 살고자 했던 그 못자리, 그곳을 돌아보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다시 마음을 가다듬기 시작을 하죠. 지금도 우리는 계속해서 더 큰, 더 크고, 더 화려하고, 더 멋진 무언가를 소유하고 싶을 때 우리의 못자리가 어떤 곳이고 우리의 못자리가 어디인가를 계속해서 생각해 본다면은 그 작고 소박한 경당에서 프란치스코와 초기 형제들이 살았던 그 모습을 우리가 끊임없이 묵상하고 회상한다면은 무엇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요. 여러분들도 어, 기회가 되신다면은 꼭 그 포르치운쿨라에 어, 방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씨시 그곳을 방문해서 프란치스코와 초기 형제들 그리고 글라라와 자매들이 처음 느꼈던 그 영의 느낌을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곳에서 바라본 그 움브리아의 언덕의 자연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리고 그 아시시라는 도시를 이렇게 걷다 보면은 그 중세에 그때 프란치스코가 살았던 그 삶 안으로 제가 들어가는 듯한, 제가 과거로 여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느낌을 한번 꼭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프란치스코, 아, 그 포르치운쿨라의 전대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프란치스코가 이제 회개 생활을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가 한번 시작되면 그것으로 완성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육체는 끊임없이 과거 내가 즐겼던, 내가 편하게 있었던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참 나약하죠. 나약한 육체를 우리가 정말 회개의 삶으로서 끊임없이 채찍질하게 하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그 동력을 잃거나 그 목적을 우리가 잘 내 삶의 중심에 두지 못할 때, 그래서 내 삶이 끊임없이 어두움 속에 있다라고 느낄 때 내 육신은 바로 과거의 쾌락에, 쾌락을 느꼈던 곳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프란치스코에게도 끊임없이 회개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육신은 과거의 쾌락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끊임없이 유혹에 시달렸어요. 하루는 프란치스코가 성적인 유혹에 시달렸을 때입니다. 하지만 프란치스코에게는 가야 될 삶의 목적이 뚜렷했기 때문에 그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게 뜻대로 되지 않죠. 끝없이 몰려오는 성욕을 참다 참다 못한 프란치스코가 옷을 다 벗어 던지고 그 주변에 떡갈나무 그 주변 밭에 뒹굴기 시작을 해요. 즉 프란치스코의 온몸은 다 상처투성이, 그리고 그 떡갈나무 밭은 다 피로 물들었겠죠. 전승에 의하면은 그곳에서 장미, 즉 가시가 없는 장미가 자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프란치스코가 그렇게 유혹에서 이렇게 헤매고 있을 때 천사들의 목소리를 듣게 돼요. 천사들의 음성, 그리고 천사들이 나타나서 프란치스코를 이제 포르치운쿨라로 인도를 합니다. 천사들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포르치운쿨라로 이동한 프란치스코는 그곳에서 이제 두 눈을 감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게 되죠. 주님, 제가 당신의 삶을 따라서 이렇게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아직도 제 육신은 과거에 제가 타락했던, 과거에 제가 즐겼던 그곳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완덕의 삶으로 이끌어주세요. 라고 그곳에서 끊임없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프란치스코가 기도하던 가운데 그곳에서 예수님과 성모님과 수많은 천사들이 프란치스코를 환영하고 있는 환시를 보게 돼요. 그리고 거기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프란치스코야, 너는 죄의 유혹을 잘 이겨냈다. 그 유혹을 잘 이겨내고 악마와의 싸움에서 네가 승리를 하였으니 너에게 커다란 선물, 은총을 주겠다. 즉, 동정 마리아의 전구로서 네가 그 선물을 받을 수 있다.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프란치스코가 얘기를 합니다. 주님, 제 주변에 회개의 삶을 살고자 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삶을 회개하고 보속하고 당신의 몸인 성체를 받아 모시고 더 나아가서 교회 지도자들의 일치와 이단을 없애주고 더 나아가서 거룩한 교회의 현양을 위해서 기도하는, 회개하는 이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들에게 당신이 모든 죄와 벌을 사할 수 있는 은총을 주세요. 즉 프란치스코는 주님께 이곳 포르치운쿨라에서 전대사를 얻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하게 돼요. 그래서 그 프란치스코는 그리스도로부터 이런 음성을 듣게 됩니다. 가서 주교, 교황에게 그 대사를 청해라. 즉 프란치스코는 그 주교에게 이제 그 자신의 체험을 나누게 되고요. 교황청에 포르치운쿨라에서의 전대사를 요청을 합니다.
즉 호노리오 삼 세는 프란치스코의 성덕을 알고 있기 때문에 프란치스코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와 마리아, 천사들에 휩싸여서 그 포르치운쿨라가 거룩하고 복된 것이, 복된 곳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움브리아의 일곱 명의 주교들과 함께 회의를 거쳐서 그곳에 마침내 천이백십육 년 칠월 삼십일일에 그곳에서 이제 포르치운쿨라에서 전대사를 선포할 수 있다라고 공표를 하시죠. 그리고 그 주기를 정해주십니다. 팔월 일일 저녁부터 포르치운쿨라 축일인 팔월 이일 저녁 기도 전까지 그 기간에 전대사를 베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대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조건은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첫째로 그 포르치운쿨라 성당을 방문을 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주님의 기도와 사도신경을 바치고 음, 고해성사 그리고 성체를 받아 모셔야 됩니다. 그런 상태에 있을 때 더 나아가서 교황님께서 정해주신 기도, 각 달마다 정해진 어떤 지향에 따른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은 그 전대사의 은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외적인 요소라고 한다면 내적인 준비 과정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회개, 통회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신의 잘못에 대한 인정과 회개와 통회를 보소, 그 고백을 통해서 이 죄가 내 죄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집착에서부터 자유로워질 때 이게 내적인 준비 과정이 되겠죠? 외적인 준비 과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님의 기도, 사도신경, 그리고 성체를 받아 모시고, 아니, 고해성사를 하고 성체를 받아 모시고 교황님께서 정해주신 지향에 따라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은 그 전대사라는 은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대사라는 은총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포르치운쿨라에 갈 수는 없어요.
매번 그곳에 가서 전대사를 받을 은총이 주어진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현실에 있는 우리에게 후, 후대의 교황님들께서 프란치스칸 성당을 방문해서 기도하는, 그리고 그 주어진 조건을 이행하는 자에게 이 전대사를 부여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팔십팔 년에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그때 당시 호노리오 삼 세가 반포했던 그 내용을 재확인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로부터 그 포르치운쿨라 전대사가 다시 모든 이들에게 주어진 은총으로서 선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유럽의 많은 이들은 팔월 일일 저녁에 맞춰서 그곳에 도착하기 위해서 칠월부터 준비를 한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일주일에 걸친 도보순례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 주간에 걸쳐서, 어떤 이들은 한 달에 걸친 도보순례를 통해서 끊임없이 회개의 운동에 동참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침내 팔월 일일 날에 포르치운쿨라에 모여서 함께 미사를 봉헌하고 전대사의 은총을 받게 돼요. 이게 프란치스칸의 하나의 전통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에 사는 이들은 그 프라, 프란치스칸 행렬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 포르지옹 전대사, 포르치운쿨라의 전대사를 받기 위해서 그곳에 갈 수 없으니까 한국에서는 어, 지난 한 약 한 십 년 전부터 대전 목동성당을 중심으로 경상남도 그 나완우 마을이죠. 산청 성심원을 중심으로 어, 그런 프란치스칸 전대사 행진, 포르치운쿨라 행진을 해왔었고요. 네, 많은 우리 일회 그리고 재속 프란치스칸들, 수도삼의 형제 자매들이 더 나아가서 많은 프란치스칸이 아니지만 신자들이 그 행렬에 참여를 하죠. 네. 그래서 그 행렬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 삶에 대한 반성, 회개, 보속을 통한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되고, 전대사를 베풀기 위한 미사 전에 많은 프란치스칸 사제들이 또 여러분들의 고해성사를 듣고 마침내 미사를 통해서 성체를 받아 모시게 되고 전대사의 은총을 여러분들이 받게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올 기회에 그런 전대사의 은총을 받기 위한 마음에 그리고 외적인 준비를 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한국에서도 포르치운쿨라 행진을 했었는지 안 했는지 저 모르겠어요. 아마도 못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그 행진을 했었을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물론 개인적으로는 했겠지만 그런 그룹으로서 그런 행진은 하기 많이 힘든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본당이 사실 우리 프란치스칸이 어 지금 이 년 전부터 맡고 있지만 공식적으로 프란치스칸 성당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어 한 가정이 프란치스칸 그 포르치운쿨라 전대사를 받기 위해서 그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성사를 다 받은 다음에 그 미사에 참여했더라고요. 그 한국인 가정이고 그 이 세들인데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해서 같이 미사 후에 그분들과 만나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또 제가 알고 있는 프란치스칸 전대사에 대해서 또 이야기도 나눠주고, 참 우리 주변에도 프란치스칸은 아니지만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포르치운쿨라 전대사를 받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내적인 외적인 준비를 하는 이들을 또 만나니까 제 스스로도 참 뿌듯하더라도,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 기쁜 소식을 왜 미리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나누지 못했는가 라는 아쉬움도 있었어요. 그런 아쉬움을 안고 두 가지 고민을 했습니다. 프란치스칸 그 영성 입문을 계속해서 이번 주에 나갈까, 아니면 포르치운쿨라 전대사와 포르치운쿨라에 대한 의미, 그 전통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줄까. 그래서 저는 후자를 선택을 했고 여러분들과 포르치운쿨라의 중요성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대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나눠봤어요. 여러분들 더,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뭐 인터넷으로 요즘 검색을 하면은 좋은 자료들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봐서 더, 어, 제가 설명해드리지 못한 부분까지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내년에는 포르치운쿨라 이 전대사를 받기 위해서 프란치스칸 행렬, 행진에 좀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저도 혹시 내년에, 어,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들과 혹시 청년들과 함께 작은 짧은 행진을 하고 미사를 한번 나눠볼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게 또 우리 밴쿠버 지역에서 하나의 프란치스칸 무브먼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요. 모두들, 어, 주님의 은총 그리고 사부 성 프란치스코의 축복 가득한 하루 한 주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포르치운쿨라 그 중요성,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기회가 되신다면은 그곳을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